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인사 먼저 드리겠습니다. 저는 해커스에서 영어를 담당하고 있는 비비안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추운 날 오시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시간 관계상 간략하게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자, 우선 아까 여러분들 중에 손 드신 분들이 있었는데 이번 2018년 3차 경찰 영어가 굉장히 어렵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뉴스를 보면 극악의 난도였다. 수험생들이 멘붕이었다. 그래서 압박이었다. 굉장히 틀은 비슷하지만 길이가 굉장히 길어진 형태. 근데 이것이 갈수록 이때까지 경찰 영어를 기출을 분석을 해보면 갈수록 번갈아 가면서 어려웠었어요. 어휘가 어렸던 적이 있었고 문법이 어렸던 적이 있었고 이번에는 독해가 굉장히 까다롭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출제 경향을 봤을 때 다음번 시험도 똑같이 어려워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어떻게 나왔는지를 한번 분석을 해보면 우선은 어휘는 총 5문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어휘는 중상 정도의 레벨이었고 독해가 총 10문제가 나왔었는데 이 중에 굉장히 킬러 문제, 어려운 문제들 굉장히 많이 출제가 되었었고요. 그리고 문법이 4문제가 나왔고 그 다음에 생활영어는 중난이도, 중하 수준의 난이도로 한 문제가 출제가 되었습니다. 우리 지난 영어에서는 생활영어가 한 문제도 출제가 안 됐었는데 비중이 나올 때도 있고 나왔다고 해도 한 문제 정도로 생활영어는 비중이 점점 더 좁아지는 경향을 봤을 때 아까 윤정호 선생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수능과 굉장히 닮은 모습의 형태로 경찰 영어가 가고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수능으로 가고 있으니 학생들이 아까도 선생님들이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수능처럼 공부를 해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하시는데 그러면서 이제 또 양이 굉장히 많아지고 훨씬 더 어렵게 공부를 해야 되는 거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시지만 결코 그렇진 않습니다. 경찰 영어의 틀이 수능과 닮아간다고 해서 수능과 같이 공부를 하시면은 또 똑같이 만약에 다음번에 난이도가 쉬워졌을 때 여러분들이 해야 할 공부 양은 많아지면 결국에는 수험 기간이 길어질 수 있다라고 여러분 생각을 하셔야 되고, 대신 제가 생각했을 때 굉장히 좋은 점 중에 하나는 수능 형태로 가고 있다라는 말은 다시 말해서 문제의 퀄리티가 굉장히 좋아지고 있다. 그 말은 불필요한 것을 묻지 않고 있는 형태로 경찰 영어도 갈 것이다 라는 전망을 저는 한번 예상을 해봅니다. 문법에서 뭘 나왔냐를 제가 정리를 해보면 헷갈리는 동사, 제가 항상 학생들한테 암기하고 시험치게 하는 부분들 나왔었고요. 그리고 동명사를 취하는 동사, 결국에는 이것도 암기 파트입니다. 그 다음 자타동사 구분하는 거 암기 파트입니다. 수일치하는 거, 이거는 문법상 여러분들이 수식어구, 거품을 잘 걷어낼 수 있는지 주어 동사만 파악할 수 있다면 풀 수 있는 문제. 분사구문 항상 제가 학생들한테 너무너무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던 부분이고, 헷갈리는 부사, 형용사 구분하는 것도 마찬가지 암기로서 여러분들이 꼭 커버하고 가셨어야 되는 부분. 제가 수업 시간에 늘 중요하게 여겼던 부분들이 전부 문법에서 출제가 되었습니다.
또한 독해에서는 총 10문제 중에 내용 일치, 불일치, 학생들이 처음부터 끝까지 전부 다 읽어봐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많이 소요되는 부분입니다. 이 문장이 6번, 11번, 17번에서 총 3문항이 나왔고요. 그다음 요약 유형 같은 경우 제가 학생들한테 문제 전부 다 읽지 않고 풀 수 있는 문제라고 말씀드리는 거 총 2문항 나왔습니다. 그리고 삽입 유형, 학생들이 어려워하는 부분 한 문항 나왔고요. 그 다음에 빈칸 유형, 이 중에서 특히나 이번에는 삼지선다 세 가지를 골라야 돼서 학생들 굉장히 어렵게 느끼셨었던 부분 세 문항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항상 빠지지 않고 나오는 유형인 주제찾기 유형도 한 문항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수업 시간에 독해를 어떻게 집중적으로 가야 될 것인지 이 유형 중에 항상 수업 시간에 말씀드립니다. 이거는 별로 안 나와요. 근데 이거는 비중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 파트는 문제를 많이 풀어보셔야 돼요 라고 집중적으로 말씀드렸던 부분이 주로 시험에서 전부 출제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될까? 우선은 윤종호 선생님 말씀드리신 것처럼 마찬가지입니다. 어휘는 꾸준히 하셔야 됩니다. 하루도 놓치면 안 돼요. 여러분들이 우리가 한국말은 매일매일 쓰기 때문에 까먹지 않죠. 근데 영어는 여러분들이 평소에 영어 speaking을 얼마나 하고 계실까요? 아마 안 하고 계시겠죠? 그래서 저는 여기 오기 전에 해커스 어학원에서 토플이랑 그다음에 speaking 과목이랑 문법을 가르치고 왔었는데요. 그때도 토플 공부하는 학생들은 매일매일 speaking에서 성적을 받기 위해서 빠짐없이 free talking을 스스로 연습을 해요. 그래야지 까먹지 않기 때문이죠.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이 기본반에 올라오시면 매일 영어 수업이 있지 않더라도 매일 빠지지 않고 여러분들이 영어를 공부를 해야 된다면 무엇을 할까요? 라고 저한테 물어보면 저는 단연컨대 여러분들에게 어휘는 꾸준히 하셔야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근데 어휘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첫째는 독해를 위한 어휘, 두 번째는 기출어휘가 있습니다. 근데 학생들이 굉장히 간과하는 부분이 기출어휘만 외우면 되지 않나? 라고 말씀 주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그 말은 그런 학생들 특징은 전부 다 빠르게 속도만 생각하고 가시는 분들이에요. 정리된 것만 공부하고 시험을 칠 것이다. 문법도 정리된 부분만 보고 그것만 암기하고 시험장에 들어가겠다. 그런 분들은 이번처럼 굉장히 어려웠던 난이도의 문제가 나오면 하 수준의 문제도 틀리게 되어서 결국에는 낙제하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학생들에게 항상 문법 시간, 독해 시간에 나오는 어휘 모두 우리 기본반에서 시험을 치르고 있고요. 그리고 따로 우리 기출복화 있는 어휘까지 세 가지 어휘를 전부 다 동시에 하셔야지 전 영역 어휘 공부를 마스터하는 겁니다. 그래서 빠지지 않고 여러분들 공부해 주셔야 되고, 그 다음 영문법 포인트입니다. 영어에서는 수능, 경찰, 9급, 7급 다 똑같아요. 중요한 문법 사항이 매 한 가지로 통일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수능 공부에서 선생님들이 중요하게 생각했다는 거 경찰에서도 그대로 중요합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건너뛰기 문법을 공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주어 동사는 공부하지 않고 뭐 바로 동명사로 들어간다든지, 일부분만 어렵게 생각되는 부분 관계사만 공부하든지 접속사만 공부하든지 일부분만 공부를 하게 되면 여러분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독해 문제를 풀지를 못해요. 그래서 저는 학생들에게 우리 경찰에서는 지름길로 가는 길은 없다라고 제가 단언컨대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차근차근 올바르게 올라가셔야 됩니다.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공부 방법이기도 하고요. 그렇게 밑바닥을 깔끔하고 탄탄하게 채워놓으셔야지 위에 반에 가셔서 여러분들이 문풀할 때 그때 가서 다시 공부해야 되는 불상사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항상 기본 영문법 그리고 여기서 자주 나오는 출제 포인트들 제가 수업 시간 다 짚어드려요. 그러면 암기하세요 라고 제가 말씀드린 부분을 반드시 암기하고 넘어가 주셔야지 다시 재점검하지 않는 일이 발생합니다. 그 다음 마지막은 구문 분석을 굉장히 정확성 있게 정확도 있게 여러분들이 분석을 해주셔야지 이번처럼 어려웠던 문제를 풀 수 있는 스킬을 여러분들이 가지게 되실 건데, 그거 말고도 사실 경찰 영어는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총 20분 동안 20문항을 풀게 됩니다. 수능은 아니죠. 굉장히 짧은 시간이에요. 20분 동안 어떻게 20문제를 다 풀지? 그 말은 여러분 생각하지 말고 풀라라는 거예요. 생각하지 말고 풀라. 그냥 암기한 거 풀라라는 거예요. 그 중에서 여러분들이 생각하지 않고 풀어야 될 파트가 바로 문법, 그 다음 어휘입니다. 이것은 여러분들이 최소 30초 이내 바로 찍고 넘어가셔야 돼요. 그렇게 하고 나머지 시간을 지금 이번에도 보셨지만 원래 지문 길이가 이만했다면 이제 지문 길이가 2배 정도로 길어졌습니다. 독해 문제를 푸시는데 여러분들 할애하셔야 돼요. 그러면 이거를 처음부터 끝까지 전부 다 다 읽고 넘어가야 되냐? 물론 이렇게 읽고서야 여러분들 풀 수밖에 없는 문제 유형도 있으나 처음부터 끝까지 다 안 읽고도 풀 수 있는 문제들이 상당수 많았습니다. 이번 문제에서도 한 5문제 정도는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읽지 않고 풀 수 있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어떻게 공부를 하셔야 되냐면 각 독해별로 어떻게 접근을 하셔야 되는지 정확한 strategy, 전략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스킬을 수업 시간에 저랑 같이 배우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탄탄한 기본기가 되어 있어야지 난이도와 상관없이 흔들림 없는 영어 점수를 여러분들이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저는 일단 어떻게 수업을 할 거냐면 일주일에 8시간을 수업을 합니다. 근데 사실은 어휘 수업이라는 것이 제가 뭐 앞에 나와서 이 단어의 어원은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수업을 쓸 수도 있으나 사실 어휘는 결국에는 제가 아무리 설명을 해봤자 여러분들이 기억이 조금 더 쉽게 나기 위함이지 결국 암기는 여러분의 몫이에요. 그래서 저는 어휘 수업을 하지 않고 100% 스터디로 돌립니다. 그래서 월요일 우리가 수업 끝나자마자 바로 어휘 스터디를 할 것이고요. 8시간의 수업 동안 저는 여러분과 함께 문법과 독해를 꼼꼼하게 공부를 할 겁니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필수적인 문법 하나도 빠지지 않고 전부 다 훑을 거고요. 그리고 그 중에서도 여러분들 기출에서 맨날 나왔던 부분 암기 테스트를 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많은 학생들이 보면은 외우겠습니다 하고 별표 치고 형광펜 쳐도 결국 다음번에 물어보면 공부 안 했어요. 그래서 그건 결국에는 관리가 필요하다는 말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항상 외우세요라고 한 거는 수업 시간 전후에 꼭 문제를 풀게 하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암기가 되었는지 스스로 체크하고 될 때까지 보는 방식의 테스트를 진행을 할 것이고요. 그리고 또 독해 유형을 파악할 거예요. 어떤 문제들이 주로 나오고 이 문제 유형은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는 것인지, 어떤 전략을 가지고 문제를 전부 다 처음부터 끝까지 풀지 않고 읽지 않고 문제를 빠르게 풀 수 있는지 정도의 스킬을 여러분들이랑 저랑 함께 공부를 할 겁니다. 자, 그리고 제가 항상 학생들한테 말씀드리는 게 있어요. 저는 수능 공부도 사실 별로 안 해봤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사실 영지반을 들으시는 게 맞아요. 그래서 영지반을 마치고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그래도 주어 동사 정도는 알고 있습니다 라고 하신다면은 가장 낮은 난이도에서는 여러분들이 뭘 공부하셔야 되냐면 어휘 그리고 문법이에요. 다시 말해서 여러분들이 첫 번째 공부를 하실 때는 암기 위주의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물론 문법은 이해가 바탕으로 된 암기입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추가로 여러분들이 하셔야 되는 게 바로 뭐냐면 간략하게 독해 유형이에요. 독해 유형이 아, 요런 것들이 있더라. 왜냐? 독해의 필수가 바로 문법과 어휘입니다. 어휘를 모르면 어떻게 독해를 하죠? 문장을 읽어 나갈 수가 없어요. 그리고 문법을 모르면 독해에서 해석이 막혀버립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독해를 하기 위해서는 어휘와 문법이 뒷받침이 돼줘야 합니다. 그래서 가장 여러분들이 먼저 공부하셔야 되는 건 어휘와 문법, 그리고 살짝 독해 맛보기. 그리고 그 다음 여러분들이 심화 단계에 가시면은 문법 중에 전부 다 훑는 것이 아니라 핵심, 기출 문법만 다시 한번 정리하고, 그 다음에 이제 기본 어휘가 아니라 기출 어휘 암기하시고, 그리고 여기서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독해 문제풀이 여러분들이 들어가셔야 돼요. 그리고 나서는 이제 여러분들이 문풀로 올라가시면 이제 양치기가 들어가야 되죠. 이렇게 여러분들이 2단계로 공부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처음부터 여러분들이 나는 독해 문제도 많이 풀 거고 문법도 많이 풀 거고 기출 문제를 많이 푼다고 해서 여러분 낮은 레벨에서는 성적이 절대 오르지 않습니다. 왜? 기본적으로 암기가 되어 있고 기본기가 탄탄하게 있어야지 문제를 풀 수가 있어요. 이렇게 되면 여러분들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감으로 문제를 접근하게 됩니다. 그러면 시험장에 가면 아는 문제는 맞추고 모르는 문제는 100% 틀려버리는, 그리고 두 가지 선택 중에 한 가지 항상 고민하게 되는 그런 형태로 빠져버리게 돼요. 그래서 요렇게 커리큘럼을 짜시고 여러분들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혼자 공부하시는 분들 있으세요. 물론 인강으로 들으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웬만하면 오프라인을 수강을 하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 이유는 일단은 우리 해커스의 가장 중요한 거는 관리 시스템이죠. 그래서 매일 수업한 거를 그 다음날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셨는지를 체크하기 위해서 데일리 테스트를 보는 거, 시험에 가깝게 그 중에서 우리가 배운 것 중에서 핵심만 골라서 매일매일 데일리 테스트로 복습 문제를 풀게 될 것이고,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스터디 어휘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내가 어휘를 정말 공부를 잘 하고 있는지 점검해보는 습관도 여러분들 가지게 될 것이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모르는 것은 무한 반복할 겁니다. 그래서 혼자 하면 헤매요, 학생들이. 그리고 인강을 들으면은 여러분들 의지가 그렇게 강력하지 않습니다. 우리 인간인지라 어쩔 수 없어요. 그래서 매일 학원에 나와서 그래도 무슨 말인지 모르겠으면 질문할 선생님이 앞에 있죠. 그래서 매일 학원에 나와서 꼼꼼하게 하나도 놓치지 않고 공부를 하셔야지 조금 힘들어 보일 순 있으나 정확하고 빠르게 합격의 지름길로 가는 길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래서 제가 확신드릴 수 있는 것은 저랑 공부를 하고 나면 처음부터 끝까지 그래도 기본기는 하나도 빠지지 않고 잡고 갈 거라는 거는 저는 확신드릴 수 있어요. 그리고 영어가 조금 보이기 시작한다. 아, 이렇게 공부하는 거구나 라는 공부 방법 정도도 여러분들이 잡고 가실 수 있을 겁니다. 그거는 제가 장담해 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고민하지 마시고 그냥 하루라도 빨리 남들보다 빨리 계획을 세우고 빨리 좋은 선생님들을 만나서 시작하는 것이 여러분들이 더 합격을 빨리 하는 지름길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 외에 지름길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새해를 맞아서 올해 뭐 빠르면 4월은 좀 무리겠고 한 9월 정도로 여러분들이 목표로 공부를 하시면서 조금 단기간에 어떻게 꼼꼼하고 하나도 놓치지 않게 공부를 할 수 있을까를 고민을 해보는 소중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합격자, 이제 여러분들이 그 명단에 올라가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상상을 저는 항상 학생들을 데리고 상상하긴 하는데요. 그 자리에 여러분들이 이제 올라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합격할 수 있도록 제가 기본기를 탄탄하게 잡아드리도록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멀리 와주셔서 굉장히 감사하고요. 그리고 감기 조심하시고 수업 시간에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